충격적인 진실, 박지현이 $\text TV조선 와수다 만물 트럭 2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 확정. 정서주는 선배의 갑작스러운 등장에 왜 그렇게 놀라고 경악했을까? 1. 박지현의 깜짝 등장, 와수다 만물 트럭 2분 현장을 뒤흔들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차세대 아이콘 박지현이 $\text TV조선 인기 예능 별표 별표 와수다 만물 트럭 시즌 2분 별표 별표의 스페셜 게스트로 전격 출연하면서 현장은 뜨거운 감동과 충격의 소용돌이에 빠졌습니다. 음식 트럭을 매개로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는 이 프로그램에서 박지현의 등장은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낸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분위기가 한창 무르익던 순간 아무도 예상치 못한 박지현이 푸드트럭 무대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함께 녹화에 참여하고 있던 후배 가수 정서주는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고 곧바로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이 어묵 국물에 담긴 충격적인 진심, 정서주의 눈물이 터진 이유. 그러나 진짜 드라마는 박지현의 다음 행동에서 펼쳐졌습니다. 박지현은 트럭에서 준비한 따끈한 어묵 국물을 정서주에게 직접 건네며 별표 별표 이 무대에서 당신과 나누고 싶었다. 별표 별표고 고백하듯 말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고 서로의 진심을 나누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정서주가 두 손으로 국물을 받아들며 눈시울을 붉힌 순간 현장은 숨죽인 정적 뒤 거대한 환호로 폭발했습니다. 정서주가 그토록 놀라고 경악했던 이유는 바로 선배의 갑작스러운 등장과 더불어 예상치 못한 따뜻한 마음이 담긴 진심의 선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무대 위 경쟁을 넘어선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깊은 교류를 의미했습니다. 3. 김용필과 안성훈의 말 잃은 순간 박지현의 인간적인 힘. 이 장면을 지켜본 동료 가수 김용필과 안성훈은 그야말로 얼어붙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용필은 대본도 없는 장면인데 저걸 저렇게 자연스럽게 해내다니 이게 바로 박지현의 힘이라며 감탄했습니다. 안성훈 역시 순간 목이 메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노래로 감동을 주는 건 익숙했지만 이런 인간적인 장면은 또 다른 차원의 울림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두 사람의 반응은 곧 시청자들의 심리를 대변했습니다. 박지현의 이 행동은 예상치 못한 선물과 직접적 교감을 통해 심리적 울림을 직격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제스처가 동료들에게 강력한 해방감과 카타르시스를 준 것입니다. 4. 무대 밖에서도 전설을 만드는 박지현. 와수다 만물 트럭 시즌 2분에서 박지현은 단순히 게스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연결하는 예능인이자 인간 박지현으로서의 진정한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한 주민은 저 작은 한 그릇이 그냥 국물이 아니라 마음이었다며 눈시울을 붉혔고, 팬들은 역시 박지현은 무대 밖에서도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가수라며 열광했습니다. 정서주에게 국물을 건네며 보여준 그의 따뜻한 마음은 곧 지역 주민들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이 장면은 프로그램의 정체성인 별표 별표 진심으로 교류하는 시간 별표 별표를 단숨에 증명하는 명장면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박지현이 나타나는 곳, 그곳은 언제나 전설이 됩니다. 따뜻한 어묵 국물의 힘, 박지현, 공감 예능의 새로운 문법을 쓰다. TV조선 인기 예능 와수다 만물 트럭 시즌 2분에 박지현이 스페셜 게스트로 깜짝 출연한 사건은 프로그램의 콘셉트인 별표 별표 힐링과 공감 별표 별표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위 카리스마를 잠시 내려놓고 푸드트럭에서 보인 그의 별표 별표 따뜻한 어묵 국물 퍼포먼스 별표 별표는 단순한 서비스 행위를 넘어 인간 박지현의 진정성과 공감 능력을 증명하는 명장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1. 예상을 깬 행동, 진심을 담은 상징. 박지현이 정서주에게 따끈한 어묵 국물을 직접 건네며 이 무대에서 당신과 나누고 싶었다고 고백한 장면은 현장을 충격과 감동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었습니다. 이는 대본에 없는 순간적인 진심이 만들어낸 드라마였습니다. 충격과 해방, 심리학적으로 그의 갑작스러운 등장은 출연진에게 긴장과 놀람을 주었지만 이어진 따뜻한 음식과 진심 어린 제스처는 그 긴장을 강력한 해방감과 카타르시스로 전환시켰습니다. 정서주의 눈물은 단순히 놀람 때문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위로에 대한 깊은 반응이었습니다. 인간적인 울림, 김용필이 대본도 없는 장면인데 저걸 저렇게 자연스럽게 해내다니 라며 혀를 내두르고, 안성훈이 노래로 감동을 주는 건 익숙했지만 이런 인간적인 장면은 또 다른 차원의 울림이었다고 고백한 것은 박지현의 행동이 무대 위의 기술이 아닌 인간적인 통찰력에서 나왔음을 증명합니다. 어묵 국물 한 그릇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경쟁과 긴장이 지배하는 무대 뒤편에서 서로의 고난을 이해하고 나누는 상징적인 행위였습니다. 이는 곧 팬과 지역 주민에게 별표 별표 저 작은 한 그릇이 그냥 국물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별표 별표는 감동으로 직결되었습니다. 이 마음을 연결하는 예능인 박지현의 확장된 매력. 와수다 만물 트럭 시즌 2분에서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사람의 마음을 연결하는 예능인 별표 별표로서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단숨에 증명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진정성의 콘텐츠화. 요즘 시청자들은 단순히 완성도 높은 무대뿐 아니라 아티스트의 태도, 관계, 뒷이야기 즉 진정성이 담긴 콘텐츠를 소비합니다. 박지현의 이번 행동은 계산되지 않은 진심을 통해 최고의 콘텐츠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예상 밖의 따뜻함은 시청자들의 관계 욕구를 충족시키며 프로그램에 대한 몰입도를 극대화할 것입니다. 국민 아들로의 확장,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 박지현을 넘어 사람들의 일상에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별표 별표 국민 아들 박지현 별표 별표로서의 이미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이는 웰컴 투진네 등 다른 예능에서의 활동과도 일관성을 가지며 그의 대중적 영향력을 더욱 넓히는 기반이 됩니다. 3. 박지현이 나타나는 곳, 그곳은 전설이 된다. 박지현이 참여한 모든 무대와 프로그램은 단순한 출연을 넘어 별표 별표 전설이 되는 순간 별표 별표를 만들어 왔습니다. 와수다 만물 트럭 시즌 2분에서의 행동 역시 별표 별표 박지현이 나타나는 곳, 그곳은 언제나 전설 별표 별표이라는 명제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노래를 통한 감동은 일회성으로 끝날 수 있지만 진심을 담은 행동이 주는 울림은 시청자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으로 남습니다. 정서주와의 교감, 김용필과 안성훈의 얼어붙은 표정, 그리고 현장 주민들의 눈물은 모두 박지현이 던진 진심이라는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는지 보여줍니다. 그의 다음 무대와 행보 역시 음악적 완성도뿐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과 공감 능력이 결합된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푸드트럭에서 보인 이 따뜻한 행동이 와수다 만물 트럭 시즌 2분의 시청률과 화제성을 견인하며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소통과 연결의 힘을 다시 한번 입증할지 기대됩니다. 와수다 만물 트럭 2분 명장면, 박지현의 어묵 국물 서사가 남긴 울림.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차세대 아이콘 박지현이 TV조선의 인기 예능 별표 별표 와수다 만물 트럭 시즌 2분 별표 별표의 스페셜 게스트로 깜짝 출연하면서 현장은 뜨거운 감동과 충격의 소용돌이에 빠졌습니다. 음식 트럭을 매개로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는 프로그램 콘셉트에 박지현의 별표 별표 인간적인 진심 별표 별표이 더해지면서 이번 출연은 프로그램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낸 결정적 순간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예상치 못한 등장, 그리고 어묵 국물의 상징적 의미. 무대 분위기가 한창 무르익을 때 박지현이 푸드트럭 무대의 모습을 드러낸 것은 모두에게 충격적인 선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짜 드라마는 그가 정서주에게 따끈한 어묵 국물을 직접 건네며 이 무대에서 당신과 나누고 싶었다고 고백하듯 말한 순간에 펼쳐졌습니다. 정서주의 눈물, 예상치 못한 박지현의 등장에 놀랐던 정서주는 그가 건넨 단순한 음식이 아닌 서로의 진심을 나누는 상징적인 행위 앞에서 결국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두 손으로 국물을 받아든 그녀의 모습은 관계의 깊이와 진정성이 담긴 한 폭의 그림과 같았습니다. 동료들의 압도, 함께 녹화에 참여한 김용필과 안성훈은 이 장면을 지켜보며 말을 잃었습니다.
김용필은 대본도 없는 장면인데 저걸 저렇게 자연스럽게 해내다니 이게 바로 박지현의 힘기라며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혀를 내둘렀고, 안성훈 역시 별표 별표 노래로 감동을 주는 건 익숙했지만 이런 인간적인 장면은 또 다른 차원의 울림이었다. 별표 별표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박지현의 행동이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을 압도했음을 보여줍니다. 심리적 카타르시스를 유발한 진심 어린 메시지. 심리학적으로 박지현의 행동은 단순한 서비스나 즉흥적인 친목을 넘어 별표 별표 심리적 카타르시스 별표 별표를 유발하는 고도의 소통 방식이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충격, 긴장. 박지현의 갑작스러운 등장은 관객과 출연진에게 긴장과 놀람을 유발했습니다. 따뜻한 제스처, 해방지어지는 어묵 국물이라는 따뜻하고 직접적인 교감은 이 긴장을 해소하며 강력한 해방감과 카타르시스를 안겨주었습니다. 정서주가 눈물을 보이고 김용필과 안성훈이 말을 잃은 것은 결국 박지현이 던진 진심 어린 메시지가 관계 욕구라는 심리적 울림에 직격했기 때문입니다. 이 한 그릇의 국물은 별표 별표 당신과 이 순간을 함께 나누고 싶다. 별표 별표는 가장 강력한 진심의 표현이었으며 이는 곧 주민들에게도 전달되어 저 작은 한 그릇이 그냥 국물이 아니라 마음이었다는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무대 박연결자 박지현의 새로운 매력. 와수다 만물 트럭 시즌 2분에서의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게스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별표 별표 사람의 마음을 연결하는 예능인이자 인간 박지현 별표 별표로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면은 프로그램의 핵심 정체성인 별표 별표 음식과 노래를 통한 진심 어린 교류 별표 별표를 단숨에 증명하는 명장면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따뜻한 마음 씀씀이는 무대 밖에서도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가수라는 그의 이미지를 더욱 공고히 했으며 앞으로 그가 출연하는 모든 예능에서 기대치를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결국 박지현이 나타나는 곳, 그곳은 언제나 별표 별표 전설이 만들어지는 현장 별표 별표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소통 방식은 앞으로 K트로트 스타들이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과 교감하는 방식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박지현이 와수다 만물 트럭에서 보여준 것처럼 트로트 스타들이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진간적인 진심이 그들의 음악적 영향력을 확장하는 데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묵 국물의 상징, 박지현이 완성하는 휴먼 예능의 정점. 이전에 제시된 글은 별표 별표 가수 박지현이 TV조선 와수다 만물 트럭 시즌 2분의 special guest로 출연하여 보여준 어묵 국물 퍼포먼스 별표 별표의 충격적인 감동을 분석했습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한 순간 박지현이 동료 가수 정서주에게 따뜻한 어묵 국물을 건넨 행위는 별표 별표 단순한 음식이 아닌 진심을 나누는 상징적인 행위 별표 별표였으며 현장에 있던 정서주, 김용필, 안성훈을 비롯한 모두에게 강력한 심리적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제 이 별표 별표 어묵 국물 명장면 별표 별표 이 박지현의 아티스트 브랜딩에 미치는 영향과 휴먼 푸드 버라이어티 예능 트렌드 속에서 이 장면이 갖는 문화적 의미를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퍼포먼스의 확장, 노래에서 교감으로. 박지현은 이미 무대 위에서 별표 별표 노래로 감동을 주는 것 별표 별표에 익숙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러나 과수다 만물 트럭에서의 그의 행동은 아티스트의 퍼포먼스 영역을 별표 별표 노래에서 인간적인 교감 별표 별표로 확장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예상치 못한 충격과 해방감, 박지현의 등장은 정서주에게 별표 별표 충격과 놀람, 서프라이즈, 별표 별표를 주었고, 이어지는 따뜻한 어묵 국물은 그 충격을 별표 별표 해방감과 카타르시스 별표 별표로 전환시켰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러한 급격한 감정의 전환은 메시지의 각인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김용필과 안성훈이 얼어붙은 표정을 지은 것도 이 심리적 과정을 방증합니다. 그들은 대본 없는 장면에서 박지현의 진심이라는 비가시적인 힘에 압도된 것입니다. 진정성의 매개체, 어묵 국물은 트로트 가수들이 무명 시절부터 전국을 돌며 추운 곳에서 허기를 달래던 고난과 동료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박지현이 이 상징적인 음식을 동료에게 건넨 것은 별표 별표 우리는 서로의 어려움을 알고 함께 버텨왔다 별표 별표는 진한 연대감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진정성은 팬들과 지역 주민들에게까지 그대로 전달되어 별표 별표 저 작은 한 그릇이 그냥 국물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별표 별표는 공감으로 이어졌습니다. 박지현은 이로써 별표 별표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연결하는 예능인이자 인간 별표 별표로서의 매력을 공고히 했습니다. 그의 등장은 프로그램의 정체성인 별표 별표 금식으로 나누는 위로와 공감 별표 별표를 단숨에 명장면으로 완성시킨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브랜딩의 완성, 인간 박지현의 확장성. 어묵 국물 명장면은 박지현의 아티스트 브랜딩에 새로운 차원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그의 브랜드는 이제 별표 별표 무대 위 화려함 별표 별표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무대 밖의 따뜻함 별표 별표를 동시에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국민적 친밀도 상승, 트로트 스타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동료를 챙기고 진심을 나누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줄 때 대중은 그를 별표 별표 스타가 아닌 가까운 사람 별표 별표로 인식합니다. 이는 앞서 그가 출연한 웰컴 투 진내 등 휴먼 버라이어티 기획들과 맞물려 박지현을 국민 아들과 같은 친밀한 이미지로 확장시키는 시너지 효과를 낼 것입니다. 콘텐츠의 파급력 증폭, 별표 별표 박지현이 나타나는 곳, 그곳은 언제나 전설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처럼 그의 예측 불가능하면서도 진심 어린 행동은 높은 화제성을 담보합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시청률 견인은 물론 짧은 클립 형태의 숏폼 콘텐츠로 제작되어 SNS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박지현의 이름과 브랜드를 더 넓게 확장시키는 강력한 마케팅 도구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박지현의 별표 별표 어묵 국물 별표 별표는 단순히 한 그릇의 음식이 아니라 별표 별표 휴먼 예능의 정수를 담아낸 진정성 코드 별표 별표였습니다. 이 명장면은 아티스트의 품격과 인간적인 깊이를 동시에 증명하며 박지현이 나타나는 곳마다 감동과 전설을 만들어낸다는 새로운 사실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인간적인 서사가 만드는 브랜드 가치, 박지현과 돌아올게의 미학. 이전에 제시된 글은 별표 별표 가수 박지현이 TV조선 와수다 만물 트럭 시즌 2분의 스페셜 게스트로 출연하여 보여준 어묵 국물 퍼포먼스 별표 별표의 충격적인 감동을 분석했습니다. 아무도 예상치 못한 순간 박지현이 동료 가수 정서주에게 따뜻한 어묵 국물을 건넨 행위는 별표 별표 단순한 음식이 아닌 진심을 나누는 상징적인 행위 별표 별표였으며 현장에 있던 정서주, 김용필, 안성훈을 비롯한 모두에게 강력한 심리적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제 이 별표 별표 어묵 국물 명장면 별표 별표 이 박지현의 아티스트 브랜딩에 미치는 영향과 휴먼푸드 버라이어티 예능 트렌드 속에서 이 장면이 갖는 문화적 의미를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퍼포먼스의 확장, 노래에서 교감으로. 박지현은 이미 무대 위에서 별표 별표 노래로 감동을 주는 것 별표 별표에 익숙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러나 과수다 만물 트럭에서의 그의 행동은 아티스트의 퍼포먼스 영역을 별표 별표 노래에서 인간적인 교감 별표 별표로 확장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예상치 못한 충격과 해방감, 박지현의 등장은 정서주에게 별표 별표 충격과 놀람, 서프라이즈, 별표 별표를 주었고, 이어지는 따뜻한 어묵 국물은 그 충격을 별표 별표 해방감과 카타르시스 별표 별표로 전환시켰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이러한 급격한 감정의 전환은 메시지의 각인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김용필과 안성훈이 얼어붙은 표정을 지은 것도 이 심리적 과정을 방증합니다. 그들은 대본 없는 장면에서 박지현의 진심이라는 비가시적인 힘에 압도된 것입니다. 진정성의 매개체, 어묵 국물은 트로트 가수들이 무명 시절부터 전국을 돌며 추운 곳에서 허기를 달래던 고난과 동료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박지현이 이 상징적인 음식을 동료에게 건넨 것은 별표 별표 우리는 서로의 어려움을 알고 함께 버텨왔다 별표 별표는 진한 연대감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진정성은 팬들과 지역 주민들에게까지 그대로 전달되어 별표 별표 저 작은 한 그릇이 그냥 국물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별표 별표는 공감으로 이어졌습니다. 박지현은 이로써 별표 별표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의 마음을 연결하는 예능인이자 인간 별표 별표로서의 매력을 공고히 했습니다. 그의 등장은 프로그램의 정체성인 별표 별표 금식으로 나누는 위로와 공감 별표 별표를 단숨에 명장면으로 완성시킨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브랜딩의 완성, 인간 박지현의 확장성. 어묵 국물 명장면은 박지현의 아티스트 브랜딩에 새로운 차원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그의 브랜드는 이제 별표 별표 무대 위 화려함 별표 별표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무대 밖의 따뜻함 별표 별표를 동시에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국민적 친밀도 상승, 트로트 스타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것을 넘어 동료를 챙기고 진심을 나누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줄 때 대중은 그를 별표 별표 스타가 아닌 가까운 사람 별표 별표로 인식합니다. 이는 앞서 그가 출연한 웰컴 투 진내 등 휴먼 버라이어티 기획들과 맞물려 박지현을 국민 아들과 같은 친밀한 이미지로 확장시키는 시너지 효과를 낼 것입니다. 콘텐츠의 파급력 증폭, 별표 별표 박지현이 나타나는 곳, 그곳은 언제나 전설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처럼 그의 예측 불가능하면서도 진심 어린 행동은 높은 화제성을 담보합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시청률 견인은 물론 짧은 클립 형태의 숏폼 콘텐츠로 제작되어 SNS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박지현의 이름과 브랜드를 더 넓게 확장시키는 강력한 마케팅 도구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박지현의 별표 별표 어묵 국물 별표 별표는 단순히 한 그릇의 음식이 아니라 별표 별표 휴먼 예능의 정수를 담아낸 진정성 코드 별표 별표였습니다. 이 명장면은 아티스트의 품격과 인간적인 깊이를 동시에 증명하며 박지현이 나타나는 곳마다 감동과 전설을 만들어낸다는 새로운 사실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진심 기반의 휴먼 콘텐츠 출연이 박지현의 향후 음악 활동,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어떤 정서적인 깊이와 해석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